안녕하세요, 임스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블랙록슈터의 비스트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한정판으로 알고 있고 애니에서 나온 게 아니라 게임 버전에서 일러스트로서밖에 안 나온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더 정확하게 자세히 아시는 분들이 있다면 알려주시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디자인입니다. 굉장히 이쁘고 굉장히 강인해 보이는 여성의 모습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이제 이렇게 두 명을 구매를 했었습니다. 상당히 운이 좋은 케이스로 이렇게 하나를 구입하다가 제가 하나 더 구입하게 되는 이제 기회가 생겨서 과감하게 하나 더 구입했는데, 원래 저는 똑같은 피규어를 두 가지 이상 사질 않는데 블랙록슈터 같은 제품은 이렇게 두 가지 이상의 제품이 많아요. 제가 이제 블록슈를 굉장히 좋아하는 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마 덕후분들이나 약간 수집가분들은 제 마음 이해하실 겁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쌍권총을 낄 수 있는 모습을 구현할 수 있고요. 자세하게 이제 보여드리면은 지금 이쪽에는 한쪽 눈에는 이렇게 염화가 되어 있는 눈이 있고, 지금 왕관을 끼고 있는 이제 이 파츠가 있는데, 이게 각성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각성 모드 이렇게 돼 있고, 이 녀석은 왕관만 끼고 있는데, 왜냐면 눈을 강조하려고 눈을 감고 있는 모습이 아주 이뻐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디자인이 굉장히 멋있어요. 가슴에 이렇게 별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있고, 이런 식으로 치마, 스커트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뒤에는 이렇게 블라스터 이렇게 기믹이 가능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기믹이 가능하고, 이렇게 지금 발 갑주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게 멋있게 갑옷의 형태로 이렇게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어요. 이것 또한 움직입니다. 일단 머리 모양도 움직이고, 관절 같은 경우는 제약이 없는 캐릭터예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 이거 어깨 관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들 수 있고, 목 관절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왕관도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근데 지금 빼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끼우기도 너무 힘들 뿐더러 빼기도 너무 힘들고 이 파손의 우려가 되게 크거든요. 이게 되게 클리어 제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연약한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 다음 팔꿈치 또한 굉장히 잘 움직이고, 이렇게 손목 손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펄럭펄럭거리고 있는 이 소매가 좀 걸리는 부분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제약이 조금 힘든데 그래도 잘 움직입니다. 그리고 허리관절 또한 이런 식으로 굽혀질 수 있습니다. 별로 안 굽혀지네요. 이런 별로 안 굽혀지고 뒤로도 이 정도밖에 안 되네요. 그래도 이 하체 관절은 최고입니다. 하체 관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의 쫙 찢어진 다리로 할 수 있고, 앞뒤로도 이런 식으로 스커트가 연질이어가지고 지금 벌려져 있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다리로 오므리면은 이런 식으로 연질이어가지고 아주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무릎 같은 경우도 이렇게 블라스터를 이렇게 옮겨주시면은 무릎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데 이게 깨질 위험이 있다 보니까 무릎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되도록이면 좀 많이 안 움직이시는 게 오히려 좋을 것 같네요. 다음 발목 같은 경우도 거의 잘 안 움직여요. 왜냐면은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하이힐을 신고 있다 보니까 거의 움직임이 없어요. 거의 이 정도? 이 정도 있을까 말까 정도입니다. 굉장히 이거는 디자인을 보고서 만든, 산 제품이거든요. 왜냐면 디자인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와가지고 정말. 근데 루즈를 이제 다른 루즈를 소개시켜 드리면은 이 검이 한 자루가 있는데 한정판답게 뒤에 이게 뭐 이렇게 설명이 있는데 이게 저는 처음에 뭐 물건 잘못 왔나 싶어요. 여기에 왜 이게 이상한 상품명이 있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끼워주시면은 아주 이쁘게 이쁘게 이렇게 DP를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이런 식으로 DP를 해둬도 정말 이쁠 것 같아요. 한쪽 이게 얼굴 형태가 너무 다르다 보니까 느낌이 확연히 다르죠. 되게 차가워 보이고 따뜻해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다른 루즈 같은 경우는 손 파츠밖에 없어요. 이게 좀 아쉬운 게 제가 이 제품에 대해서 아는 게 없다 보니까 이렇게 손 파츠밖에 없어요. 이렇게 총 한 자루, 검 한 자루 이렇게 있는데요. 손목 파츠를 한번 바꿔볼까요? 손목 파츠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손을 뻗고 있는 거를 그냥 이렇게 뽑아주시면 돼요. 아주 쉽죠? 모를 사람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꼽아만 주시면 아주 손쉽게 누구도 따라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구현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한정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구하기도 굉장히 까다롭고 더군다나 가격 또한 보통 피그마 제품에 비해서 한 2배 정도 비쌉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구입하게 된 경우는 가격도 싸게 나왔기도 하고 워낙에 블랙록슈터 제품을 한번 구입하다 보니까 모음샷으로 너무 많이 사고 싶은데 이렇게 살 기회가 많이 없다 보니까 한번 살 기회가 생기면 놓치지 않게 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늘다 보니까 지금 이 버전 말고도 다른 버전으로 2개 이상씩 갖고 있거든요. 아마 블랙록슈터 이 제품을 되게 생소하게, 이 애니도 생소하게 이제 느끼실 분들이 많은데 한번 보셔도 재밌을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내용보다는 전투씬에 저는 오히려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캐릭터들을 좋아한 건데 전투씬이 남자 캐릭터 못지않게 정말 강렬해요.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은 흠뻑 빠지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거를 마지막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